산미가 약간 좀 신맛, 예, 약간 신맛. 자, 그리고 좋아요가 지금 현재 743개인데 여러분들 조금만 더 눌러주시면 800개 될 것 같거든요. 조금만 더 눌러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소크라 테니스님, 텔시 200님, 몽둥이님, 이재영님, 묘미님 반갑습니다. 오늘 저 말 별로 안 했던 것 같은데, 예. 오늘 저 텐션 되게 떨어져 보이나요? 지금 아까 전판 막 설명하면서 약간 할 때 손 좀 느리게 해서. 자, 저그 테란 토스죠. 상대는 토스 둘에 랜덤 한 명. 자, 렉이 이렇게 좀 걸릴 때는요, 이런 식으로 좀 바꿔가지고 조금 delay를 주면서 렉은 조금 끊기는 게 좀 덜 하게끔 이렇게 좀 설정을 해서 게임을 하는 것도 좋아요. 자, 토스 일단 많이 보이죠? 토스가. 자, 올토스네요. 자, 올토스. 자, 올토스 같은 경우는 일단 우리가 이제 종족이 좀 불리하기 때문에 무조건 좀 방어적으로 좀 가는 게 좋고요. 자, 그리고 입구를 만약에 상대가 막기를 시도한다. 그럼 막히는 게 맞습니다. 왜냐면 3토스니까. 3토스기 때문에 벙커를 지어도 그냥 질러 칼라가 와가지고 그냥 깨버리면 바로 깨지거든요. 자, 다행인 건 상대 심시티가 뭐 그렇게 좋지는 않다. 그러면은 심시티가 좋지 않다라는 거는 좀 실력이 아직까지는 좀 부족한 그런 면이 있을 거고 단합이 좀 잘 안 될 것이다. 이렇게 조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자, 벙커 하나. 벙커를 무조건 command 쪽에 지어놔야 SCV가 급하게라도 이제 SCV 딱 나와서 여기서 팍 비비기 해가지고 zealot이 못 들어붙게끔 한 다음에 깔끔하게 좀 약간 방어해 줄 수 있는 약간 그런 식으로. 자, 입구에다가 벙커 하시는 분들은 좀 약간 뚫리면은 바로 위기이기 때문에 안쪽에서 방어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테란은. 자, 아카데미.
You want a piece of me, boy?
자, 그리고 가스.
자, 여기는 help를 굳이 갈 필요는 없습니다. Sunken 위치가 일단은 안쪽에 박혀있고 zealot들이 또 공격을 하기가 조금 힘든 위치이기 때문에 바로 뺀단 말이죠. 자, 오! 배터리! 자, 일단 배터리까지 지어놓고 일단은 입구에서 방어 중인 프로토스. 자, 그러면 입구 바깥쪽으로 좀 나가 있다가 상대 zealot들이 이쪽으로 달려들 때 같이 좀 지원해주는 그런 포지션을 좀 잡고 있는 게 좋겠고요. 자, 사거리업을 먼저. 자, 그리고 barrack을 6barrack까지. 자, 이거 overlord가 일단 떠있긴 했는데 애들이 약간 나누어서 들어가는 바람에 조금 늦게 포착을 했고요. 아니, 못 막을 것 같은데? Help 필요할 거예요. 자, 왜냐면 zealot이 꽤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막는다 하더라도 그래도 sunken 하나 좀 덜 깨지게끔 도와주는 게 좋겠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좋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zealot이 그렇게까지 뭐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명 가고 꼬라박고 그 다음 사람 가고 그 다음 사람 가고 약간 이런 식으로 지금 공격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상대 제대로 못 밀어줬죠.
Upgrade complete.
자, 그러면 요거 8핵 한번, 자, 8핵 한번 가볼게요.
나는 한교인님의 응원, 100 오늘은 스타 강사
오늘은 스타 강사 컨셉이군요.
나는 한 비오이님, 감사합니다.
컨셉이군요.
100비트
오늘은 스타 강사 컨셉이군요.
thank you. 100비트 thank you. 스타 강사? 스타 강사 하면 잘하지. 자, 일단 help 최대한 해주면서, 자, 8핵의 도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8핵의 도전. 자, 상대는 지금 저그 쪽으로 계속 가는 게 이미 한번 막혔기 때문에 저쪽으로는 아마
Research complete.
계속해도 우리가 계속 막아낼 수가 있거든요. 어? 자, 템 비가수 큰일 났습니다. 미리 피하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 위로 다시 감. 자, 오, 생각보다 근데 견이 좀 빨라가지고 조금 놀랬어요.
자, 좀 대기를 좀 하고 있다가 상대가 또 견을 바로 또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고요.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오케이, clear. 다 내렸어. 자, 그리고 이제 탱크를 좀 뽑아주면서
Not enough minerals.
자, turret 다 잘 둘러 쳐놔야 되겠고요. 자, 샘포를 그래도 좀 잘 해놓은 게 이 상대가 이제 조금 과감하게 막 들이대지는 막 못하는 그런 분위기거든요. 샘포 때문에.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오른쪽에 붙어있는 토스 둘이라서 제가 핵을 좀 가기로 마음을 좀 먹었고요. 8핵은 제가 볼 때는 상대 견제를 좀 하기 때문에 조금 무리일 것 같고 한 4핵 정도까지 봐보는 걸로 그렇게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Research complete.
Sorry.
Add-on complete.
자, minimap만 보면은 뭔가 셔틀이 움직이는 것 같아서 항상 긴장을 딱 하고 있어야 됩니다. 상대 견제가 어디로 어떻게 언제 딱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자, 구로 또 들어갔죠? 자, 오케이. 포토 잘 깔아놨습니다. 근데 포토가 저렇게 많아도 일단 피해주는 게 좋아요. 진짜 막았다 싶었을 때 하이템플러가 벼랑가리 찢어버리거든요. 근데 거기서 되게 멘탈이 좀 나갑니다. 그리고 한 3연속 정도 좀 당했다 이랬을 때는 조금 이제 멘탈이 좀 온전치 않죠. 약간 우리 팀 하는 행동 자체가 이제 또 약간 미워 보이는 시점이 오거든요. 내가 말리면.
Add-on complete.
아씨, 난 이렇게 당하고 있는데 우리 팀 뭐 하고 있냐. 약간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게 또 좀 발생하기 때문에. 잡아! 오케이. 하나 더. 1 갑니다. 1 갑니다. 빙고. 피했다.
귀요미.
Research complete.
예.
Did someone page me?
자, 그러고 이제 핵.
Add-on complete. Complete.
자, 그리고 핵을 이제 4방. 그리고 이제 핵을 한번 갈긴다 하더라도 결국 이제 상대가 안 나가게 되면은 탱크 물량으로 상대 본질을 밀어줘야 되거든요.
Where does it hurt?
그래서 이제 그런 것까지 이제 좀 준비를 하는 거죠.
Did someone page me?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자, 이제 폭드 같은 거 좀 조심하고요. 일단 센터는 포토가 많기 때문에 굳이 뭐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탱크 좀 갖다 놓고.
Did someone page me? Did someone page me?
Add-on complete.
제일 무서운 거는 이제 셔틀 뭉태기로 딱 들어보는 그게 제일 무서운 거거든요.
Nuclear missile ready.
안녕.
Upgrade complete.
저런 식으로 이제 살짝 압박을 넣어주면서 또 아모리는 이제 4개 돌릴 준비.
Did someone page me?
참 가볼까나?
Add-on comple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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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grade complete.
저런 식으로 점사에서 잡아줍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점사. 아, 근데 핵이란 걸 여기서 봐버렸네.
Nuclear missile ready.
Need medical attention?
핵이란 걸 여기서 봐버렸어.
Go ahead, HQ. I'm listening. Go ahead, HQ. Hang on, we're in for some chops. Go ahead, HQ. I'm listening. I copy that. Buckle up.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Destination. Go ahead, HQ.
Nuclear launch detected.
I'm listening.
Detected.
Input coordinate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Go ahead, HQ. Input coordinates.
어? 아, 나.
Strap yourself in, boys. In the 5, 5, 5, 5.
Nuclear launch detected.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Go ahead, HQ. I'm listening.
아, 일단 요라도 일단.
I'm listening.
백화수!
Nuclear launch detected.
아, 이게 가면서 둘 다 날릴라 그랬거든요. 3이랑 5를. 아, 3이 잘 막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딱 셔틀 대기하고 있네. 자, 날라갔죠? 저기. 자, 그리고 센터 쪽으로 가주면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on complete.
자, 확실히 3시가 잘 둘러쳐놨다, 근데 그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잘 둘러쳐놨어.
Complete. Nuclear missile ready.
Nice! 한 발 더 남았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상대는 결국 또 뚫지 못했죠.
Nuclear launch detected.
소리 소리. 아, 이거 셋이 무조건 들어가야 되겠다, 진짜. 저렇게 안 맞아주는 애들한테 항상 핵을 떨구고 싶더라고.
Add-on complete.
자, 오케이. 5시는 이제 완전히 다 날라갔고요.
Go ahead, HQ.
자, 그래서 이제 발키리를 좀 뽑아서 몸빵 좀 치면서 쭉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Add-on complete.
Nice shot.
Nuclear missile ready.
안녕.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uclear missile ready.
자, 3시가 좀 잘하기 때문에 3시로 한번. 그래서 observer랑 지금 corsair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였거든요. 그래서 발키리로 일단 순간적으로 그걸 좀 잡아버리고 핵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Valkyrie prepared.
자, 또 제 ghost를 아마 봤을 거예요.
Nuclear missile ready.
있는 거를.
Valkyrie prepared.
냉. 아, 이거 정면 뚫리겠는데, 근데? 이대로.
Eager to help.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3시 방향으로 계속 공격하면서
Valkyrie prepared.
핵 떨구 준비. 좋아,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자,
Upgrade complete.
아니다, 좀 넘어와서 가자.
Need something destroyed?
확실하게 해야죠.
It's showtime.
야, 이게 포토로 이제 길을 좀 만들어주면 안 되겠니? 길이 좀 막히는데. 자, 탱크도 많거든요. 자, 오케이. 얘들 여기 도착하면 바로 들어갑니다. 4핵이고요. 일단 리버하고 이제 하이템플러가 좀 문제긴 한데 한 방은 안 떨겠나 그래도. 자, 오케이.
I copy tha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Destination. Strap yourself in, boys. Input coordinates. Buckle up.
Nuclear launch detected. Nuclear forces are under attack.
Don't keep me waiting.
잘 가즈.
I'm listening.
I'm eager to help.
아까에 비해서 뭐 별거 없네 근데. 안녕. 너무나 깔끔하죠? 자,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이제 핵을 떨굴 거고요.
Don't keep me waiting.
발키리는 5마리만 됐고, 상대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제. 여기서는 이제 뭐 GG밖에 없고요, 할 수 있는 거는. 자, 3총 공격 저그님. 자, 뚝배기 지금 날라간 토스 우리가 밀면 됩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나이스. 자, 그리고 7시는 어떻게 핵을 떨구냐면 업저버를 일단 제거를 하고요.
Eager to help.
그리고 이제 4핵을 쏘는 거예요.
Upgrade complete.
Hang on, we're in for some chop.
I'm eager to help.
I'm listening.
뭐야. 아이고 뭐야, 얘가 남았네.
Don't keep me waiting.
Nuclear missile ready.
여기 한번 핵을 한번 떨구고 갑시다.
I copy that.
Valkyrie, prepare.
Hang on, we're in for some chop.
핵 발사는 모든 팀원들한테 다 상대 우리 팀 할 거 없이.
Nuclear launch detected. Nuclear launch detected.
초토화. 원래 8핵이 제일 멋있는데.
Research complete.
쿠사.